<laughs>
미란이 누나.
네, 안녕하세요.
영탁이에요.
네, 너무 반가워요.
아, 고맙습니다, 누나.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반가워요. 저 지금.
아, 누나 너무, 저도 너무 반갑고, 오늘 너무 고마워요, 누나가.
네, 누나 맞아요. 네. <laughs>
와.
제가 혹시 몇 번째길래? <laughs> 네.
아, 제가 아까 전에 한번 버림받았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제가 구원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구원해드리겠습니다.
아.
구원하고
아까 영탁 씨가 한번 되, 되는 줄 알았었는데.
네.
저기 미란님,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또 하나의 당첨이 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콜센터 드라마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 네네.
네, 축하드립니다. 요건 뭐냐면요.
네.
어, 우리 그 미란님이 그동안 스트레스 받은 거를 영탁 씨가 풀어드리는 거예요,
네.
어.
전화로.
네.
그래서 오늘의 드라마 상황극은 영탁 씨가 늦게 들어왔습니다, 집에.
네. 네.
저희 부부, 부부 사이인가요?
과연 부부 사이죠?
네.
부부 사이.
아.
부부 몇 년 차로 저희가 갈까요?
제가 지금 부부 십육 년 차거든요.
십육 년 차.
십육 년 차 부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콜센터 드라마 레디 액션!
띵동. 띵동. 여보, 문 좀 열어줘.
비밀번호 몰라?
여보, 문 좀 열어줘봐.
비밀번호 몰라? 비밀번호 모르냐고.
문을 열고 얘기해줘. 여보, 문을 좀 열고 얘기해줘봐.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와.
지금 우리가 지금 이사한 지가 지금.
너무 잘하시는데? 텐션 좋으시다.
오케이, 띠띠띠띠띠. 여보, 너무 미안해.
그래도 별로 안 취했나 보다. 한 번에 누르고 들어오는 거 보니까. 보다 한 번에 누르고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야, 이 남편 많이 틀리셨나 봐.
대박이다. 찐이야.
많이 틀리셨나 봐, 남편이.
찐이야. 이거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야.
어, 여보, 내가 정말 미안해.
거야.
야.
웃긴다 이거.
어, 여보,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갖고 싶은 거? 노래 하나 불러줄래?
오!
아. 자, 무슨 노래든지 내가 다 불러줄게.
어, 어, 나를 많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슨 노래 불러줄까?
어, 나를 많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램. 누나가 딱이야.
음, 어, 누나가 딱이야. <laughs> 거기 누나 대신 미란으로 넣어주면 안 될까?
아, 미란이 딱이야.
미란이 딱이야. 미란이 딱이야. 어.
아. 술 취한 버전으로.
어, 지금 술이 많이 깼어요.
아,
새벽 세 시, 새벽 세 시.
아. 미란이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잘한다.
우리 미란이 영원히 난 사랑해. 아, 여보 사랑해요.
여보래 여보.
이거 별로야?
어, 이걸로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 하나만 더 해주면 안 될까?
아, 그래? 모자랐어, 모자랐어.
야, 우리 아내가, 아내가 안 풀린다, 안 풀려.
모자라. 어, 구도가 지금.
어.
어, 여보, 지금 상품권이 하나 있어.
응, 음.
어, 냉장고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가습기도 있고.
뭐, 뭐, 뭐가 있는데? 음? 오, 우와.
자, 내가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어, 뭐 갖고 싶어?
다, 어, 어. 어, 냉장고?
냉장고. 우리 또 우리 근데 냉장고 바꿀 때 됐지, 그지?
냉장고, 네네.
어, 십몇 년 되니까 벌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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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미란 씨.
네.
자, 아, 네네.
저 이제 정신 차리시고요.
자, 이제 상황은 끝났어요.
예, 예, 저,
상황은 여기서 카트!
예. 깜짝, 어, 예.
상황은, 예, 상황은, 예, 괜찮았고요.
<laughs>
아, 우리 저 양미란 씨가 냉장고를 받으시려면 우리 영 탁 씨가 노래를 불러서 구십구 점이 넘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자, 영 탁 씨가 진짜로 어떤 노래를 불렀으면 좋겠습니까?
혹시 김광석의 먼지가 되어 가능할까요? <laughs>
아, 여보, 내가 불러줄게, 여보.
어, 예, 끝났어, 끝났어.
음, 기대할게.
끝났어요. 영 탁 씨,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예, 자, 두 분 정신 차려야 돼요.
끝났어요. 아, 네, 누나 불러드릴게요, 제가.
예, 예.
먼지가 돼요.
네.
야, 먼지가 되어, 예, 이게 저, 어, 노래 제목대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아,
자, 냉장고가 먼지가 돼요.
그렇죠. 영탁의 먼지가 될 수 있거든요.
자, 냉장고 가나요?
아, 큰일 났네.
먼지가 돼요.
예. 자, 구십구 점 도전합니다.
네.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한 번도 안 불러봤어.
바하의 선율에 젖은 날에는 잊었던 기억들이 피어나네요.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로 휘파람 소리로 돌아오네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작은 가슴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되겠다, 되겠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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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작은 가슴 모두 모두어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작은 작은 가슴 모두 모두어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한 번 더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자, 점수입니다. 점수! 점수 괜찮아!
백화점.
나쁘지 않아! 아! 괜찮아!
백화점.
나쁘지 않아! 아!
아, 아깝다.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아깝다.
아! 아, 너무 아깝습니다.
육 점, 육 점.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깝습니다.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아, 예.
아.